배현진, 이 배은망덕한 아, 년이죠, 년이. 아, 정말 과관입니다. 진정 끊어야 할 윤석열 시대와 절연하지 못하고 윤 어게인 신천지 비위 맞추는 정당이 되어서는 절대 절대로 내년 지방선거에서 유권자의 눈길조차 얻을 수 없다. 왕이 되고 싶어 기, 감히 어좌 올라왔다 왔다던 천박한 김건희, 이런 쌍년 백, 아, 배은망덕한 어? 욕이 어떻게 이렇게 천박할 수가 있습니까? 선을 넘어도 완, 왕전이 넘었습니다. 왕전이. 이 미친 배은망덕한. 그러니까 김계리 어, 변호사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도대체 누가 누굴 보고 천박한 운운하는 건지 그런 수준을 보고 피식했다. 이렇게 메타인조차 안 되는 사람이 국회의원이라니 대한민국 현실이 안타깝다. 본인 빼고 다 알고 있을 때 누구 얘기냐고 거울을 봐. 민주당 찌, 아, 찌라시처럼 찌꺼리는 얘기를 앵무새처럼 틀고 있는 국힘 의원이라니 국민은 반성해야 한다.